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 코인 탐사대입니다. 잠시 그 휴대폰을 내려놓고 PC를 연동을 해서 좀 영상을 좀 올리겠습니다. 양해를 먼저 구하고요. 이거는 지금 마인즈 오브 달라니아라고 하는 건데요. 현재 지금 이거는 여기 코인 마켓캡 기준으로 보면 이제 현재 1372원 정도의 세팅이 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지금 오늘 그 이제 홈페이지가 바뀌었어요. 기존에는 이렇게 좀 심플했는데 이제 4월 26일 날에 mainnet을 이제 출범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기존에 이제 하던 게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통해 가지고 그 달라니아를 최종적으로 이제 획득하는 게 이제 목표인 게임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건데, 제가 한 2주 전부터 일단은 그 게임을 사실 좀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일단은 현재 버전 기준으로 보면 이제 프리 존이라고 해서 여기에 이제 프리 존을 선택을 하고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 현재 여기 인벤토리에 보면 여기에 나와 있는 이제 곡괭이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업그레이드하고 이제 여기 나와 있는 백팩이라고 하는, 그리고 이제 뭐 걷는 그 속도 뭐 이런 거, 드릴 속도 뭐 이런 것들을 해서 여기 이제 하단에 나와 있는 광물들을 이제 채집을 해서 뭐 이와 같이 이제 그 광물을 모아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일종의 캐릭터 육성을 통해 가지고 이제 채굴 속도를 이제 올리는 건데, 현재 초기 단계에는 이러한 그 뭐 아이언 광물들이나 이런 것들밖에 현재 채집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밖에 이제 업그레이드용으로만 이제 지금 채굴이 되고 있고, 향후에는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고급 이제 그런 것들을 획득을 해서 이제 진행을 이제 획득을 하는 방식이겠죠. 일단 게임을 하는 것을 보면 일단 프리 존으로 해서 플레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캐릭터가 이제 나와요. 자, 이렇게 캐릭이 나오고, 자, 이렇게 채굴을 해 가는 방식입니다. 중간에 이제 뭐 몹들이 나오면 잡고, 그리고 중간에 이제 보석이 박혀 있는 뭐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가지고 이제 획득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의외로 단순해요. 그러니까 일종의 다른 뭐 그 아케이드 게임 하는 것처럼 이렇게 뭐 보입니다. 방금 이제 알약을 먹은 거는 이제 산소가 이제 여기 밑에 보면 산소 게이지가 따로 있거든요. 지금 화면상에는 지금 안 보이는데 산소 게이지를 이제 올려주는 겁니다. 그 위에 있는 이거는 이제 포탈이라고 해서 다시 이제 공기가 사라지기 전에 이제 마을로 귀환하는 거고, 어차피 공기가 이제 사라지고 나면 바닥이 되면은 이제 더 이상 채굴이 어렵죠. 네, 안 되고 원래 자동 이제 귀환이 되는데, 현재는 지금 현재 버전에서는 출석 체크를 하면 두 개의 달라니아 코인을 이제 주고는 있는데 어차피 이거는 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4월 26일 날 mainnet이 발표를 하고 나서 이제 버전 2의 이제 게임이 정식적으로 정식 버전이 나옵니다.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채굴을 하는 거고, 현재 이거는 그냥 맛보기로 경험을 해보라는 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게임 방식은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좀 뭐랄까요, 그 P2E 방식, 그냥 정말 단순한 P2E, 그러니까 게임을 통해서 채굴하는 방식 중에는 이게 가장 좀 심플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종의 슈퍼 마리오 같은 그런 개념, 꽤 이제 아주 심플한 P2E 방식의 채굴인 것 같습니다. 근데 향후에 여기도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NFT라고 하는 그런 것을 또 구매를 해야 되는 것 같고, 또 토지도 구매를 하고 이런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바라는 거는 정말 무료를 통해 가지고 진짜 현재 버전처럼 무료를 통해서 게임이 그대로 좀 유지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관리자분을 말씀을 들어보면 여전히 무료로 이제 채굴이 가능하다라고는 말씀하셨는데, 워낙 좀 잘 급변이 하다 보니까 어떻게 진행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하여튼 이러한 정보가 있다라는 정도로만, 요런 것도 있구나 라고 하는 정도로만 넘어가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4월 26일 공식 발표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거 외에 추가적인 정보가 저보다 더 많은 여러분들이 더 고수시니까 이것에 대한 추가 정보가 있으시면 댓글을 통해서 공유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괜히 시간 낭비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가볍게 시청해 주셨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